여러분 안녕하세요. Hannureechoice 전성주 목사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느헤미야 기도회 함께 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7장 19절로 23절 말씀입니다. 내가 원하는 바 선은 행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원하지 아니하는 바 악을 행하는도다. 만일 내가 원하지 아니하는 그것을 하면 이는 행하는 자는 내가 아니요 내 속에 거하는 죄니라. 그러므로 내가 한 법을 깨달았노니 곧 선을 행하기 위하는 나에게 악이 함께 있는 것이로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다른 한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느헤미야 기도회 38일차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영적 집중력입니다. 오늘 말씀에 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는 사람은 기도에 전념하고 싶어합니다. 기도를 호흡처럼 하는 것이죠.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도하기를 소망하면서도 늘 자신의 약한 의지와 믿음을 안타까워합니다. 하지만 사실은 의지와 노력이 약한 것이 아니라 영이 육의 지배를 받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고자 하는 생각과 기도하지 못하는 현실 속에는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내가 원하는 바 선을 행하지 아니하고 원치 않는 악을 행한다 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자기 자신 속에 다른 법, 곧 죄와 사망의 법이 있어서 죄를 향하여 끌려가면서 억지로 싫어하는 것을 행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고 원치 않는 것을 행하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괴로운 것이죠. 자신은 선을 행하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악을 행하기 때문에 고통스럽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엄밀히 말하면 이 말은 모순입니다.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원하는 것을 하기 마련입니다. 자기가 싫어하는 것은 피하게 되는 것이죠. 가기 싫은 곳을 가고 보고 싶지 않은 것을 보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이 어떤 행위를 한다면 좋아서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본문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왜 자신이 죄와 사망의 법 아래 있다고 신음하는 것일까요? 머리로는 죄가 나쁘다는 것을 잘 알고 있으면서도 마음으로는 그 죄의 행위를 즐거워한다라는 말입니다. 어떤 행위가 옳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사실은 마음속으로 원한다는 얘기죠. 이렇듯 우리의 영이 바라고 소원하는 것을 우리의 육은 이루지를 못합니다. 그러므로 첫 번째, 어떤 일보다도 기도를 먼저 하십시오. 사도 바울은 원하는 것을 행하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을 행한다고 말합니다. 우리 사람들은 생각으로 바라고 원하는 것보다 더 강한 것이 그 속에 있습니다. 바로 죄입니다. 생각을 바르게 해야 되는 것이 아니라 죄를 이겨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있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마가복음 14장 38절 말씀입니다. 영과 육이 갈등하면 늘 육이 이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과 육이 갈등 관계에 놓이면 안 됩니다. 영은 육적인 조건을 두면 반드시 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도 모임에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들면 무조건 나가야 합니다. 그때 사정 봐서 갈 수 있으면 가겠다라는 생각을 하면 그 시간에 반드시 더 급한 일이 생기기 마련입니다. 영적인 결정을 육에게 맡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판단할 수 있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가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영의 생각을 육에게 맡기지 마십시오. 기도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상황이나 조건에 맡기지 말고 곧바로 영의 생각을 실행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그 어떤 일보다 먼저 행해야만 합니다. 두 번째, 영적인 충만함을 유지하십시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는 것은 의식의 표면에 있는 생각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마음의 중심에 자리 잡은 즐거움에서 나온 것입니다. 그 사람이 즐거워하는 포인트가 행동을 주관합니다. 어떤 사람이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다이어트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맛있는 음식을 향한 우리 육신의 욕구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건강을 생각해서 다이어트를 하고 몸에 좋은 걸 먹어야지 라는 생각은 바르고 옳은 생각이지만 이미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에 길들여진 우리 육체의 욕구를 이기기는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영적인 사람으로 살기 위해서는 우리의 영적인 충만함을 누려야만 합니다. 영적인 생활이 가장 좋고 즐거운 일이 되어야만 합니다. 영적 기억력을 회복하고 영적 감각을 깨워서 영적 충만함을 유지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계속해서 기도를 하면 우리 안에 있는 영적 감각이 살아나기 시작합니다. 우리들은 어떤 결심과 각오만 가지고 우리 육을 이기며 살 수 없습니다. 그 안에 영적인 능력이 살아나야만 합니다. 기도하면 점점 하나님의 임재에 예민해지고 주님을 사모하게 되고 주님을 즐거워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우리의 생각이 바뀌는 것뿐만 아니라 내 안에 주님의 영이 충만해서 기쁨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배가 즐거움이 되고 기도가 즐거움이 되고 우리의 찬양이 우리 안에 즐거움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렇게 할 때의 기도는 무거운 의무가 아니라 기쁨의 축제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성도들의 가장 큰 능력은 성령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아갈 때에 가장 능력 있는 사람이 됩니다. 자기 스스로의 노력만 가지고 기도를 이어간다면 금방 한계에 이르고 말 것입니다. 늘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기도해야만 합니다. 우리가 성령님을 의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의 주권을 내려놓아야만 합니다. 내가 주도하면 육신의 소욕을 따르기가 쉽습니다. 나의 주권을 내려놓고 성령을 의지하면 영의 소원을 이루게 됩니다. 지금도 우리 안에서 성령께서 이루 말할 수 없는 탄식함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고 계십니다. 성도들은 우리 삶에 예수님의 영이 살아있어야만 합니다. 겉으로 보여지는 잘못된 습관을 고치려고 노력하기보다 더 간절히 기도하고 성령에 의지하면 잘못된 습관은 자연히 떠나가게 될 것입니다. 성도들은 스스로 새로운 사람이 되려고 노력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안에 영적 집중력이 발휘되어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느헤미야 기도에 동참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심을 감사합니다. 죄인된 우리들을 의인되게 하신 주님을 찬양하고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을 사랑합니다. 영적 집중력이 발휘될 수 있도록 하셔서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주께서 우리를 새롭게 바꿔주시는 기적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치료하시고 우리를 회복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며 우리를 통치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